안녕하세요, 풍산님들. 오늘은 금모단 종자를 분양받을 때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. 제가 애란 생활을 오 년 정도 하고 또 금모단을 재배하면서 느낀 점에 대해서 공유를 할까 합니다. 우선은 금모단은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게 뿌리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에 낳는 뿌리가 길게 멈추질 않고 자라고 또 굵고 튼튼하게 나올수록 훨씬 건강하고 또 성장도 빠른 것 같습니다. 새 뿌리가 많이 날수록 탄력을 받아서 잘 자라고 또 한 촉보다는 이렇게 세 촉 정도 되는 금모단을 구입하시면 훨씬 빠르게 자라고 또 분양도 빨리 나가고 그러더라고요. 작은 종자목을 구매해서 키워보니까 적어도 또 회복하고 좀 커지는데 삼, 사 년 이상의 시간이 필요로 하는 것 같았습니다. 제가 이 년 전에 한 촉에 신화 하나 붙은 걸 조금 가격을 많이 주고 샀더니 확실히 디엔에이가 다르고 그 커가는 것도 훨씬 크더라고요. 구곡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굵고 또 엽폭이 넓어서 다른 난초들보다 빨리 자라서 제가 이 년 만에 이 구곡 같은 경우에는 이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본 것 같아요. 그때 칠백만 원 중반대를 주고 샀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